아니 솔직히 말해. 아이고, 솔직히 말해. 당, 아니 그렇지.
외숙모 노력이 팔십 퍼센트인데?
당신은 솔직히 말해서 북한이 더 낫지.
매년 이맘때쯤 방문하는 옥천. 오늘따라 더 운치 있는 풍경이 우리 가족을 반기네요. 북한에서 철도에 근무했던 외삼촌이 탈북하여 한국에서 농사를 짓게 될 거라 상상이나 했을까요? 외삼촌은 북한에서 상상할 수 없었던 자유를 이곳 옥천에서 제대로 만끽하며 살고 있습니다. 포도 농사는 북한에서 온 외삼촌 부부에게 어떤 의미일까요? 외숙모 포도 농사 해보니까 어떠세요?
포도농사?
음,
어, 포도농사가 어찌 보면 이제 힘들기도 하지만 또 재밌는 것도 있지. 왜? 그 식물학자들이 나무 하나 가꾸고 그 수공을, 어, 그 마지막에 그 성취감, 어, 어, 성취감이란 거 있잖아.
음, 아, 정성스럽게 가꿔가지고 결과물을 보는 거. <laughs> 어, 어,
이제 일단 그 똑같은 것 같아. 이제 나무 하나가 이제 아프면 이제 다쳐주고, 어, 손질해주고, 그다음에 이제 마지막에는 이제 열매가 달리면 그게 이제 그 만족감이란 건 이루 표현할 수가 없는 거지.
어, 음, 맞아.
그게 이제 좋은 것 같아. 이제 다른 작물보다 나무, 나무는.
어, 영상도 똑같아요. 제가 정성스럽게 만든 영상 결과물로 딱 나왔을 때 사람들이 어, 괜찮다, 좋다 이러면 그때 아주 희열을 느끼지.
아, 어, 예. 그때 희열이 이제 막, 어, 나무가, 나무도 그래.
어, 그러니까.
우리 포도도 이제 막 할 때 너무 힘들지. 이제 여름에는 정말 이게 뭐랄까, 이렇게 세수도 할 시간도 없고, 이빨 닦을 시간도 없고, 그냥 이제 나와서 이제 일하는 거지, 이제.
어, 음, 어.
그때 너무 힘들고 지쳐. 근데 이제 딱 이제 열매가, 어, 달렸을 때, 그때 이제 기분이 너무 좋은 거지.
포도 알이지 다 보여주겠네.
사람이나 작물이나 뭐, 또 똑같은 것 같아.
음, 맞아.
응.
I hope you don't mind if I say that I love you, 'cause there's so many ways that I want to carve out our names, board a last minute plane, just us two. We can chase the sun as it sets in the mountains, find luck like a
야, 너 뭐하니? 저 뭐야 저거?
어때? 사랑스러워? 제 얼굴도 만만치 않게 큰데? 뭐 이러면서. 아, 진짜 이거 돈이야, 돈. 나 돈을 훔쳐가는 줄.
I wish I wish I knew the road to you. I don't care how far, I won't stop trying. I wanna be right where you are. I wish.
엄마랑 여행을 같이 다니면서 그렇게 티격태격 하는데 그 티격태격 하는 어, 톰과 제리처럼 재밌어.
응. 맞아. 맞아. 응. 응.
싸우긴 싸워. 근데 어, 뭔가 재밌어.
같으니까, 같으니까 그런 거지. 응.
그러니까 그 그게 그런 게 없으면 인생이 우하게 나가게 되면 뭐 뭐가 재밌 재밌는 게 없지.
어. 너무 평탄하면 재미가 없지. 굴곡이 좀 있어야지.
그냥 수평으로 나가면 이 뭐야 안 되지.
파워 북한댁이다.
If I simply wanna trace.
나는 삼촌이랑 외숙모한테 꼭 궁금했던 게 탈북을 어떻게 탈북을 하려고 결심했을까? 그것도 한국으로. 중국 외숙모는 중국을 왔다 갔다 했으니까.
응. 아이고, 삼촌도 왔다 갔다 했지.
아, 그러니까 중국에 대한 걸 봤을 거 아니에요.
그럼 중국에, 그러니까 한국 생활에 이제 접하기 전에 우리가 중국에 먼저 간 거 아니야.
응.
그러니까 그것도 이제 너무 그 세계가 황홀한 거야.
그러니까.
어?
한국 알았어요?
섬세하게는 몰랐지. 이제 그냥 이제 어 한국 사람들은 잘 사네. 저렇게 저 이게 이제처럼 부자들 집 나와도 다 저런 집인 줄 알고 다 그렇게 살았잖아. 그러니까 그게 이제 일부 조금만 본 거고 이제 중국에 와서 이제 한국 영화를 많이 봤어.
음.
어, 우리는 국경에 살다 나니까 통제가 워낙 심해서 중국 드라, 한국 드라마 보기가 너무 힘들었지 우리는.
그러니까. 어, 어.
어, 시중에 있었지만은 어떨 때는 막 일부러 안 보고 감시를 어, 감시 많이 또 받으면서 살잖아.
감시 대상 일 순위잖아.
이게 국경 주민들은 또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걸 좀 많이 피했지.
응, 응. 그렇죠.
그러다가 이제 중국에 와서 제일 처음에 여권 떼고 근데 막 가기 싫은 거야 집에.
응. 북한에 외삼촌도 있는데?
음. 막, 막 울었어.
아, 진짜?
아, 진짜, 응. 가기 싫은 거야.
음.
그때 당시 이제 그 택시, 택시랑 막 타고 다니는데 이제 한족 사람들은 말 알아 못 들으니까. 그러니까 조선족 택시를 탄 거 아니야.
음.
이제 왔다 갔다 뭐 택시 타게 되면.
음. 음.
그래가지고 이제 그 사람들이 이제 몇 번 내가 타고 다녔어. 그러다 하니까 그 사람들 그러는 거야.
음.
이제 불어구들 자기네 아는 것이니까 한국 가라고, 응?
어.
도와주겠다고 가라고 그러더라고.
근데 이제 남편하고 새끼하고 있는데 어떻게 가.
음.
그래서 내가 그랬지. 남편도 있고 애도 있고 하는데 내가 안 가면 이제 그 여권을 떼준 사람은 날아야 되고, 어, 바지 벗어야 되고, 어, 옷을 벗어야 되고, 남편도 이제 뭐 그렇게 되고, 또 애들은 무슨 죄요.
처벌을 받을 거고. 음. 풍지박산 나는 거지.
가족이, 가족이 다 이게 그 찢어지고 깨지는 거지.
깨지는 거. 음.
그래가지고 내가 안 된다고. 그래도 가야지.
음.
남편도 있고 애도 있는데 어떡하냐고. 그래, 울면서 나왔다 내가 진짜.
음. 그 새가 그 도문 다리를 건널 때, 어머, 웬일이야.
그러니까 응, 막 그렇게 눈물 나, 막 눈물이 줄줄줄 나오는 거야.
가기 싫어서.
응. 왜 이렇게 이게 이렇게 풍요롭게 사는데 그 생활이 이제 잊혀질 것 같고 막 그러는 거야.
응. 헉, 어머머, 웬일이야.
어. 어머나, 막 어떡하냐. 이제 또 이제 저기 가서 집에 가서 이제 그다음부터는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되고 어떻게 해가지고 내가 막 이런 그런 게 이제 그다음부터 머리가 이제 막 돌아가니까 이제 막 응, 눈물 나는 거야.
음, 어머,
그래가지고 가야 되니까 왔지.
음,
와가지고 그다음에 또 내가 또 바로 한 번 더 들어간 거 아니야. 물론 또 몰라 들어갔지만은 그래도 또 그러니까 이게 한 번, 응, 한 번 진짜 누가 맞다 나면 고기도 먹어본 놈이 안다고.
음. 그 미련 때문에. 한번 경험을 해봤으니까.
근데 나는 이제 중국에 들어가서 이제 피신이 안 있었으니까 생활이 또 그리운 거야.
음.
마음은 다 이렇게 통제 없이 다녔으니까 내 거리 할부하고 다녔으니까 너무 내 세상 같잖아.
당당하게 다녔으니까.
어, 내 세상 같잖아. 오, 세상에 내 세상 같구만. 어, 갔는데 또 그리운 거야. 그래가지고 가서 일 년 지나서 또 바로 또 내가 이제 여권을 신청해서 이제 들어온 거지 이제. 어쨌든 여권 떼고 들어가게 되면 남을 불행하게 만들잖아. 물, 문제는 이제 그런 사람들이 있다고 해.
맞아.
어?
음,
여권 떼고 안 나간 사람도. 근데 그 안 나가면 또 여권 떼준 사람은 또 뭔 죄요. 그렇잖아. 내가 그 사람이 여권을 떼줘가지고 이 그래 그래도 그나마 행복했잖아. 그, 그 중국에 들어가서 그 생각도 했어.
음,
그냥 갈까.
음,
어, 갈까. 왜 남편이고 애고 다 이게 생각 안 하고 갈까 말까. 내가 갈등 많이 겪은 거야. 그러다가 어쨌든 가야지. 새끼도 있고 남편도 있는데 후에 오더라도 가만히 오더라도 후에.
음, 음. 다시 같이 오더라도.
음. 그렇게 하고 이제 나가 왜 남을 죽이는 일을 못하지.
음.
그래가지고 이제 나갔다가
외숙모는 북한에 있을 때도 그러셨어. 늘 의리파였어.
음. 그러니까 부부도 남도 마찬가지지만 특히 부부도 마찬가지야. 서로 배려해야 또 살아야지.
음.
어떻게 내만 독자적으로 사는 세상도 아니잖아. 다 서로 누가 따나 뭐 같이 사는 세상이니까 누굴 불행하게 만들면 나는 또 내가 내가 그 뭐랄까 이게 그게 신념이라고 해야 되나?
같이 사는 거니까. 음. 음.
거기서 살 때도 그랬어.
그러니까 나 어, 남에게 피해 주는 거를 못했어.
누구 절대 꼬당질 못 하겠더라고. 그렇게 하면 어 나한테 제가 돌아오는 것 같고 이제 그 그런 게 있잖아.
음.
이제 법부 사람들이랑 이제 그 경찰 사람, 그 경찰서, 그러니까 안전원들이지 우리는 이제 그 그런 말 하기도 이제 부끄럽다.
신고하라고. 안전한.
안전원이란 말 하기도 이제는 또 내밀고 이렇게 하니까 친해졌잖아.
음.
그러면 이제 어지간히 친해지면 이제 그런 걸 먼저 부탁을 해.
그 시, 어, 사람 저거 하라고?
누구 이제 이렇게 스파이를 시키는 거지 말하자면.
신고하라고. 음, 음,
근데 이제 나는 그 짓은 못 하겠다고. 난 딱 대놓고 말했어.
음,
나는 그런 건 못한다. 남을 잡아먹고 내가 행복한다는 건 말도 안 되고 그 죄는 내가 꼭 받게 돼 있다.
음,
나는 그렇게 못한다고. 그러니까 나한테서 그런 건 바라지 말라고.
음.
그렇게 살았댔어.
음. 그러면은 외숙모 그렇게 해가지고 중국에 이제 다시 돌아가서 북한으로 갔잖아요.
응,
그러면서 탈북을 우리 때문에 이제 했다고는 알고 있는데 그게 이제 주 원인이 된 거예요?
응.
아니면 그냥 외숙모가 음, 결단을 하게 한 거는
그, 그, 그게 주 원인이지 사실은. 근데 저- 그 원인이 원인이 되기도 잘했잖아.
음,
왜냐면 이제 어쨌든 우리란 게 장사하는 것도 다 속이 조마조마하게 이제 하는 거잖아.
음,
그게 이제 만약 경우 내가 그냥 이제 너네 때문에 아이래도 그냥 있었으면 그때도 이제 자꾸 오라 오라 한 것도 안 왔잖아.
음, 음,
근데 우리 언니가 먼저 와서 자꾸 오라 오라 이렇게 한데도 내가 안 왔잖아.
음, 음,
근데 이제 너네 때문에 발단은 됐지만 나는 그게 오히려 더 잘 됐다고 생각하는 거야.
음,
왜? 일단은 벌브 단속된다면 못 오잖아.
음, 그렇지. 그 다음에는 다 감시 대상이지.
어, 그 다음에 들어와서 감시고, 그 다음에 이제 법이 또 가면 뭐, 이제 뭐, 뭐 남들만 맞다, 난 무슨 뼈에 이거 피, 이거 맞아가지고 이게 벽에 막 피자국이 가득하대. 어, 다른 사람들은, 어, 그러니까 야, 여자들은 모르겠는데 남자들은 심하게 때리는가 봐.
음, 다른 사람, 맞은 사람들은, 음,
일단은 이런 뭐, 나무, 나무 목을 때린다 하더라고.
음, 강목으로? 어, 강목으로 때리는,
어, 그래서
강목으로 강목.
음,
벽체가 이게 피가 얼룩져 있대.
그 정도야.
그러니까 이제 그렇지.
온성이, 온성 보이브는 특히 유명하다고 그러더라고.
어. 그러니까 이제 그 사람들은 남자들도 마음이 약해지겠지. 피 보면 누가 마음이 둔둔해질 사람이 있어?
음,
그러니까 겁이 나겠지. 그러니까 그런 경험을 우리가 하느니 차라리 내 발로 이제 넘어와가지고 아무 그런 어, 그런 것도 없이 그냥 내 발로 넘어와서 사는 게 더 낫잖아.
음.
그러니까 오히려 그게 발단점이 더 좋았다고 보지 나는.
아, 근데 진짜 어떻게 들통난 거예요?
너네 때 문제는 그때 걸렸잖아.
응, 응.
그때 큰아버지가 이제 삼촌한테 이제 걸렸잖아.
응, 삼촌이, 큰 삼촌이, 응, 걸려가지고.
걸려가지고 이제 한탕 우리한테 이제 난리 쳤지.
응.
난리 쳤는데 이제
뭐 창으로 총으로 쏴 죽였다고.
진짜?
응, 아이고 그랬어.
큰 삼촌이? 핵발, 핵발갱이.
나를 총으로 쏴 죽이겠다고.
우리, 그거였어.
그게 이제 형님하고 동생이 싸웠잖아. 싸웠으니까 다른 집에서 소문날 거 아니요.
음.
그래가지고 내가 그거 한 집에 들었어.
들었구나. 음,
내 약점이 남한테 잡히면 내가 어떻게 살아야 돼? 비굴하게 살아야 되겠지?
음,
그러니까 나는 그 집하고 할 수 없이 친하게 지내, 친, 친하고 싶지 않은 집인데 친하게 지내야 돼. 내 비밀이 탄로나면 큰일 나니까.
음,
그래, 그래, 견지하다가 이제 마지막 막내까지 들이보내고, 이제 아무 일 없이 살았잖아.
음,
아무 일 없이.
음,
그저 삼촌, 외삼촌 있잖아.
음,
외삼촌, 그 저기 뭐, 외삼촌 엄마가, 어, 외숙모가 이제 좀 그래도 이렇게 그런 인맥관계는 좀 많지 않아 이제.
음. 외숙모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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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응?
그 집안 자체가 그러니까.
어, 직업이 직업이니까 어, 집, 집안이 또 그렇고 하니까 아, 그 보위부 사람하고 친한 거야.
응.
아, 그 사람한테 이야기를 한 거요.
외숙모가?
어, 응, 어.
진짜? 그 외숙모가? 어머, 웬일이야.
그래가지고 그 그래서 내가 너무 기가 막혀가지고 집안에서 지금 말 난 거 아니야.
어머.
하도 우리는 이 입을 정말 정말 지 입을 딱 붙이고 있어서 그 누구도 모르는 사실을 그 외숙모 외숙모가 이야기한 거야 이제 그 그 사람하고 이제 친하니까.
응. 근데 그 외숙모는 그럴 수 있는 사람이야.
어. 연줄 연줄 돼 있잖아.
응, 응,
보위부 잡히면 일단은 다 불어댄대.
응.
사월 십육일 날 데리러 온대. 차, 차 가지고 온대. 날 잡으러.
응. 아, 잡으러 온다, 보위부에서?
어. 십오일 날은 김일성이 생일이잖아.
응.
그러니까 이제 십육일 날에 날 데리러 온댄다.
<gasps> 어머.
차 가지고. 어머나 이런, 이런 일이 또 어디 있냐. 그래가지고 안 되겠다. 에이, 십오일 날 뗐잖아 우리가. 내가 그 말 듣고 바로 뗐잖아.
어, 그래요?
형님이랑 같이 술을 마시고.
갑자기 또 그 군대를 내가 이게 아는 군대가 있는데 갑자기 군부대도 들어는 못 가요. 이제 일반 사람들이 들어는 못 가고 하니까 이제 군대를 이제 연구를 또 많이 하면 머리도 좋아 나도 생각해 보니까 웃겨.
그렇죠. 외숙모 대단하시.
그 군대를 유인해야 되겠는데 아줌마가 가면 군대 유인하면 이상하잖아요.
응.
그래가지고 가만히 생각하고 있다가 이제 아빠네 그 같이 일하는 집에 딸이 있거든요.
강이야!
그 딸이 이제 가면 다른 사람들이 이제 애인인 줄 아니까.
음,
그래가지고 이제 그걸 내가 생각하고 걔를 보낸 거야. 내가 그 집 이걸 몇 번 해줬으니까.
음, 어,
가지고 야 네가 가서 그 이름 부르면 이제 그 저기 뭐야 이거 오빠라고 가 찾아라. 안 그리고 이제 강영이 엄마가 빨리 내려라 내려라 하라고. 어, 일 있다고 빨리 내려라 해라 이러니까 그렇게 하고 얘가 말 전달해서 온 거야.
음,
그러니까 얘가 가니까 군대들이 다 좋아하는 여자인 줄 아는 거야 이제.
어,
어. 그래가지고 이제 걔가 내려온 건 내가 바로 말했지. 이제 우리가 이렇게 가야 되겠다. 보내달라. 나 가야 되겠다.
음,
이게 보위부 들어가면 일단 보위부 들어가면 불게 돼 있다니까.
음,
내가 들어가서 불면 아무래도 너도 위험하지 않냐.
음,
그러니까 니 가야 되겠다.
음,
그래가지고 이제 알았다고. 그러면 며칠, 며, 언제 언제 몇 시쯤에 이게 자기 데리러 오겠다.
어.
그래가지고 완대 이제 엄마 너희 삼촌 안 가겠다고 대기를 쓰는 거요.
진짜? <laughs> 삼촌이?
어.
어머, 웬일이야. 삼촌 왜 그랬어?
안, 안 가겠대? 막 이런 난리가 또 어디 있냐.
어머. 그럼 저기 동생들은 다 간다고 했어요?
걔네는 어릴 때니까 본인이 결심이 없잖아.
어, 뭐 그냥 어, 그치, 그냥 가야 돼 하면 그냥 가라.
이제 부모, 부모가 가자 하면 가고 뭐 있자 하면 있는 그런 때니까.
그러니까 어릴 때지. 걔들은. 무슨 모르지, 뭐, 저 사고나.
삼촌 왜 그랬어?
음.
응?
왜 그랬어? 비판, 생활 사상 투쟁을 여기서 해야 되겠네.
거기서 그, 아니지, 거기서,
아, 근데 이제 그게 이제 본인이 생각하기는 가다가 이제 온 집안 잡히면 어, 무서웠지 이제.
응.
근데 나는 나는 그 무서움보담도 이제 내리면 날 데리러 온다 이런 그 두려움이 더 큰 거야.
그렇지, 그렇지.
왜? 강에서 붙잡힌 거하고 보이보에서 붙잡혀서 이제처럼 막 이런 걸로 때린다 하면
차라리, 어.
근데 그게 또 사촌형들이 있었잖아.
생각해봐.
그러니까 조금 그런 걸 바라봤지, 바라는 보고.
그래서 어떻게, 저 고집 부리는 삼촌을 어떻게 설득했어요?
사촌형들이.
그래가지고 내가 갈 건가 안 갈 건가 이러니까 안 간대.
어, 그래서.
그래서 어떡하냐. 그 군대가 난감해서 했지.
어,
다 보내자는 게 지금 난감하지 않아.
어, 어.
누리도 먼저 가라고.
어, 진짜?
어.
어,
그래서 내가 오는데 애 둘 다 데려오게 되면 안 오지. 이제 본인 혼자만 있으면 안 오지.
어, 어.
그래서 내가 강성이 끌고 놓고 온 거 아니여.
아, 그러면 삼촌이랑 강성이, 삼촌이랑 후에 온 거예요?
그렇지. 응. 다음날 왔지.
아,
내가 오늘 저녁에 넘어왔으면 다음날 저녁에 얘가 군대가 보내기로 했지 이제.
어, 어,
그래가지고 걔도 똑똑해. 그 잘 짰지 이제. 그래가지고 근심하지 말고 그냥 가라고.
어, 가라고.
내가 책임지고 다 보내겠으니까 가라고.
어.
근데 어 그렇게 하고 넘어왔는데 내가 지금 생각해보니까 도깨비 짓을 한 거야. 그게 만약 경우 이제 또 못 왔으면 못 왔으면 내가 이제 강성, 그러니까 어떨 때는 지금도 이제 깜짝깜짝 놀라.
못 오면, 그러게. 섬뜩하지.
그거 그, 그 생각을 하고.
어,
어 근데 이제 별수로 내가 생각을 안 하려고 하니까 이제 지우려고 자꾸 하니까 그런데 어떨 때는 그 생각할 때면 내가 마 내가 이게 얘를 이렇게 이렇게 잘 잘 된 애를 내가 거기다 놔두고 왔으면 마 제가 어쨌을까.
음,
계속 이제 형제 다 갈라져 있지.
음.
남편하고도 갈라져 있지. 아 남편이야 뭐 다른 남편 할 수가 있겠지.
야, 왜 남편 다른 남편? 그 돈만 보내주면 되지.
남편은 어, 어.
<laughs>
돈은 누가 보내주냐.
안 보내주지.
안 보내주지.
음, 음,
근데 이제 애들이 이제 그러니까 이제 부모는 그런가 봐. 이제 남편보다 애들 더 걱정인가 봐.
음. 당연하죠.
응, 응, 응.
음. 동생 둘째를 두만강에 딱 빠진 거를 글쎄 떠내려가는 거를 건졌잖아. 나 그때 걔 손을 못 잡았으면 그냥 걔 죽는 거예요.
어. 그 지금도 그 생각이 나지.
어, 나는 그래서 딱 그 두만강 강만 보면 이게 확 이렇게 지나간다니까.
응.
그러니까 외숙모도 똑같은 거죠.
응.
어,
그러니까 그 트라우마가 그냥 있는 것 같아.
어, 섬뜩한 거지.
내가 자꾸 지우려고 해도 애들이 이렇게 가만히 이렇게 잘 때 혹시 잘 때도 보고 이제 컸을 때도 이렇게 보면 문득문득 그 생각이 지나가.
음, 저런 애를 내가 어, 음,
어. 그래서 야 저것들 이제 떨궈 놓고 이제 갈라져 놓고 왔으면 내가 무슨 죄를 어? 이 생각이 자꾸 들어서지요.
음. 삼촌은 어떻게 마음이 돌아섰을까?
애가 있지. 근데 또 이제 삼촌 스타일이 이제 그전에도 이제 이게 집에 일 갔다 집에 들어오면 이제 계속 내가 집에 없으면 찾아 헤매는 그런 스타일이.
숙모님을 찾았구만.
어, 엄청 좋아했어.
예. 그- 그런 스타일이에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것도 아니까 내가 또 물론 이렇게 뭐 안 오겠다니까 에이 이거 안 오고 배겨?
음, 믿는 구석이 있었어.
다음 날이면 오겠는데 이렇게 하고 왔지만은 음, 음, 애 떨고 놓게 되면 무조건 오, 오겠다고 생각도 한 거야.
음,
그래서 결국은 강곽에는 왔는데 뭐 뭐 일단은 뭐 가족이 다 왔으니까 그래도 응, 그런 걸로 족하는 거지.
그러니까 진짜 대단한 거야. 음.
여기에서 가족이 와, 가족이 하나 떨어져 가지고 살지만
나는 어
야, 그거 진짜 불행해, 삼촌.
살아봤자 산다잖아.
나는 그런 사람들
불행이잖아.
정말 불행해.
보면 제일 안쓰러워 솔직히.
응, 응, 불행해.
응. 야, 저 애들 자식들 떨궈놓고 가서 밥구멍 밥에 먹구멍이도 너무 안 가겠는데 어떡하겠나 저 사람들은.
그 중국에서 그렇게 해가지고 바로 그럼 한국 행로를 선택한 거예요?
그렇지.
언제 봐도 정겨운 시골 풍경. 한가롭게 놀고 있는 고양이들이 부럽습니다. 편집을 하면 하루가 어떻게 지나가는지 모르겠더라고요. 저에겐 글 쓰는 일보다 더 고된 일이 편집인 것 같습니다. 이런 저에게 정말 힘이 되는 댓글을 남겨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 수많은 응원의 댓글 덕분에 힘을 내어 또 열심히 촬영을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또 어떤 이야기를 들려드릴까요? 조카가 촬영하는 것을 처음 보는 외삼촌과 외숙모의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아니야, 그거 아니야.
사랑의 느낌으로 그리고 음식하고
아니야. 그 남매가 지금 해결한 것 같은데.
저녁에 기도 안 하고 그 찬송가 안 들으면 잠을 못 자.
응. 어, 진짜?
아기 때부터 그렇게 해놔가지고
응.
그래?
찬송가 들어야 잠이 와.
<laughs>
어,
이건 신의 오줌이라는 거야.
완전 신자구나.
이거 오고 나서 저거 봤어요?
응.
와, 대박이야.
이제 가을엔 저기가 이거 호랑이 호랑이 무늬처럼 이렇게 나오거든. 나무가 이렇게 이렇게 돼가지고.
단풍이 지는 게 그렇게 된다 그 소리예요 지금.
그러니까 가을에.
아, 본인이 체험한 게 아니고 이제 옆에 사람들이 이제 나이 먹은 사람들이 이제 그 말 하니까 그래.
아이, 내가 다 봤는데 무슨 소리 그러라고.
아, 그래. 응.
그거 내가 다 보고 지금 작년에도 봤는데.
응. 아, 맞다. 그 말 한 기억이 난다.
여기 한번 봐. 여기 한번 보고 돌려. 우산 돌려. 어, 지나가 이제.
이제부터 쌍소리 하지 마라.
아,
무슨
아, 괜찮아, 외숙모.
난 안 해.
다 했다가 나중에 내가 외숙모 보고 싶을 때마다 한 번씩 들어.
응.
그건 너네만 딱 해놓고 그 편집해서.
외삼촌 한국에 사니까 좋아요?
솔직히 그냥 뭐 제 차이고 조그만 저 노력하면 다 돈 들어오지. 뭐.
아이, 솔직히 말해. 아이고, 솔직히 말해.
<laughs> 왜?
당, 아니, 그렇지.
외숙모 노력이 팔십 퍼센트인데?
당신은 솔직히 말해서 북한이 더 낫지.
어.
아, 말이야. 바른대로 남자들은 북한에서 뭐, 아니, 뭐, 뭘 했나?
야, 그 얘기는 안 그렇지.
응, 가만히 얻어만 먹고 했으니까 좋지.
<laughs>
여기 와서 지금 죽을 고생하고 사는 거지. 말이야, 바른대로 똑바로 해야지.
나무도 패지 않아가지고 우리 그 밑에 애들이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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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들이 와서 나무 패주고 나무 쏟아주고 해야
아유.
음,
<laughs>
아, 나무를, 나무가 들어가야지 석탄을 떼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더 편해졌어.
음?
어, 그 나무도 안 팼어, 나무도. 아니, 솔직한 말이지. 거기서 더 좋았지, 말이야, 바른대로.
인천공항 근데 엄마랑 동생들은 인천공항 못 봤다고 그랬거든. 도착한 날을.
인천 봤지.
봤어요?
왜 못 봤어?
진짜? 못 봤대.
걸어서 나오는데.
삼촌도 봤어요? 아니 근데 걸어서 나오긴 하는데 이제 비행기 타고 내려가지고 다른 일반 사람들처럼 그렇게 지나가는 게 아니라서 제대로 못 봤다 엄마 그러더라고.
봤지. 어. 그렇지. 어. 다른 그렇지. 근데 이제 제대로라는 게 뭐 인천공항 건물.
아, 다른 루트로 해서 나오는데
응, 응.
어.
그게 아니고 어, 우리는 내려서 짐 찾, 어, 짐 찾기 전에 이 그 저 뭐지 대기실인지 뭔지 그런 데 있어요. 대기실인 게 아니고 이렇게 빙 둘러앉는 데 있- 있더라고.
어, 어,
이렇게 그 홀 같은데 거기 앉아가지고 이따가 그다음 짐 찾, 짐 찾으러 간다 하니까 그다음 같이.
음.
근데 그때 거기 앉아서도 뭐 비행기 다 보이.
아, 우리 대기실에 있었어.
그냥
오, 그래요?
그 우리 지금 생각해보니까 공항 그 갈 때 그 비행기 오기 전에 그 대기한 그
대기실에 다 있었지.
응.
대기실에 앉아 있었어. 그게 이제 국정원 차들이 올 때 근데 너무 황홀 황홀하더라고.
어땠어요?
나는 비행기 타고 쭉 올 때 보니까 막 불이 번쩍번쩍 하니까
어. 어.
아, 밤에
어 이게
아, 밤에 오신.
왔어요, 삼촌?
밤에 왔지.
밤에 왔지. 예, 밤에 왔지.
어, 나도 밤에 왔는데.
새벽에.
어, 어.
우린 다 밤에 날, 아, 새벽에 왔어?
나 저녁 오후 다섯 시. 그때 겨울이라 가지고 다섯 시면 어둡죠.
아, 우린 다 밤에 날랐어, 다.
어.
아유 근데 막 이, 이 여기가 좀 불이 무슨 불인가 하고서는 막 그랬다.
대개 보면 다 밤에 날랐어. 다, 어. 어, 불이, 어,
불났, 불났다 생각한 거 아니야?
막 번쩍번쩍 하지.
불이 번쩍번쩍하고.
그다음 차들이 그냥 이제 다니고 하니까 차들이 오죽이 다니 오죽이나 다니 그 저쪽에다 다니고 이쪽으로 막 또 이 그 서울 그 저 서울 거기로 이렇게 내려오니까 대개 어, 대개 쪽으로 하니까
어. 대교, 대교가 있으니까. 응.
그렇지.
이렇게 빙 도는 걸로 별난게 다니니까 막 여기 사석에 막 이런 거야.
응, 그렇지. 기- 김포, 김포공항, 아, 인천공항이지, 그때는. 맞아, 인천공항이지.
인천대교 지나가면은 이렇게,
인천공항, 인천공항인데
응.
응.
서울 쪽까지 다 비친다.
다 보이지, 그래,
공,
어, 맞아, 맞아.
응.
공중에서는 다 보인다고 그쪽에는.
응. 너무 황홀하더라, 그때는. 그렇게 하고 이제 나는 불이 황홀하다기보단도 이제 공항에 딱 내리니까 이제 우리가 이제 루트로, 다른 루트로 나왔잖아.
응.
이제 일반 루트로 아니고. 그다음에 대기실에 딱 나왔는데 그 건물 자체가 너무 멋있더라고. 어.
나는 건희 아빠를, 건희 아빠가 기다리고 있잖아. 근데 만나야 되잖아.
어, 어.
빨리 건희 아빠 기다리고 있다는 생각하면서도 있잖아.
어, 어.
공항에서 짐 다 찾고 건희 아빠 <laughs> 만나러 빨리 나가야 되는데 나가지 않고 공항에서 돌아다녔어.
어, 어. 구경, 구경했어?
구경하느라고.
구경하느라고?
오, 그, 왠지 거기 나가면 못 들어갈 것 같은 거야.
어. 아, 나도 너무 황홀하더라고. 그 건물들 자체가. 어, 너무 황홀한 거야. 그래가지고 한참 이제 이게 돌아는 못 다니고 이제 이제처럼 앉은 자리에서 바깥 내다볼 수도 있고 이제 이렇잖아.
음,
근데 바깥 내다보면 뭐 운동장이니까 뭐 별 볼 건 없지만 어쨌든 건물 자체가 너무 황홀한 거야.
음,
좀 이따 이제 국정원 차들이 오고 하니까 뭐 싣고 간대. 국정원 차들은 이제 그 밖에서는 안 보여요. 우리는 보이잖아. 밖, 이렇게 밖으로 내다볼 수 있잖아.
음, 음, 음,
이게 바깥에서는 들여다 안 봐도. 그러니까 이제 이게 오면서 이제 거리가 보이는 거 아니야. 이제 아침 시간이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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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벽이라.
이제 그때가 이제 한참 기다리고 했으니까 이제 아침 날이 밝은 거야. 그러니까 이제 건물들이 이제 아파트 막 줄지어 빡빡빡빡 섰지 이러니까 너무 멋있잖아.
음, 서울은 또 특히 그래.
어. 그래가지고, 어, 그다음에 이게 그 인천공항에 딱 도착하니까 이제 마음이 자체가 또 이렇게 쑥 내려가니까 더 이제 황홀했던 것 같아.
음,
어, 마음이 불안한 감이 쭉 내려갔으니까 더 황홀했던 것 같아.
음.
음.
그치, 불안함 보이지가 않지.
아, 그렇죠.
그렇지. 불안, 불안하면 안
안도.
여유가 있으니까 그래.
보이지. 아무것도 앞이 안 보이지.
예, 예. 그렇지. 여유가 생기니까 이제 눈에 뭐가 보이는 거지, 이제.
그냥 한국에 어, 이젠 돌아 들어왔어.
이젠 내 땅에 왔구나, 이런 생각이.
어, 그런 그런 생각이 있으니까.
응. 네, 태국에 있을 때까지만 좀 불안불안했지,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렇지. 그러니까 뭐 괜찮다고 하지만은 이제 그때 당시는 이제 우리가 이제 철도에서 이제 그 철도 내에서 이제 가족이 뛴 건 우리 처, 처음이랬으니까 그때 이제 많이 찾았단 말이야. 이제 막 산도 막 훑고 막 이제, 어?
저기 대 저기 대 저기 대 폭풍해가지고 사람 다 뒤지고 난 내렸대.
어, 그러니까 이제 그게 이제 그 불안감이 계속 있었으니까 여기까지 잡으러 오지 않을까. 그리고 사실 생각해보니까 우리 잡으러 누가 올 사람도 없는데 혼자서 오버하고 자꾸 생각한 거야, 그때는.
응.
막 우리 잡으러 여기 오지 않을까? 막 이런 생각에. 그래서 빨리 벗어나야 되겠는데, 한국 빨리 가야 되겠는데, 가야 되겠는데. 비행기 딱 오르면서 조금 숨이 쫙 나가더라고.
음. 아니, 그런데 삼촌은 국정원 가서 안 무서웠어?
응.
아니, 뭐 국정원에서 무서울 일 없지.
진짜? 왜 안기부라고 우리 그 교육 받았잖아.
아, 근데 나는 그런 거 무서울 무서울 거 없더라고.
아니, 근데 사람들은 좋더라고.
인자하지. 어, 그러니까 괜찮았지.
음.
근데 오직 담배를 못 피우고 담배만 피우면 나 나가서 이 벌써서 이렇게 몽둥이를 들여가지고 막 그래서 시꺼먼 거
아, 진짜? 어? 담배를 피우고?
담배를 못 피게 하잖아.
어, 어.
근데 이제 지금은 준다네.
국정원에서 그랬어?
근데 담배를 그때는 안 주고 이제 국정원 사람들 담배를 피우고 이제 그
응,
공초를 공초를 피우다가
하단에 버리잖아요.
응, 응.
우리 애들이 애기 때니까 우리 애들 자꾸 이렇게 이거 시켜가지고 애들과 사람들이 야 저거 가 담배도 꽁초도 주워라.
아빠한테 주고.
그러니까 우리 애들이 계속 가서 계속 가서 담배 꽁초 주워다가
얘는 너무 빠르니까
응,
그걸로 이제 가져가서 이제 그, 그 이제 그 호실에 들어가서 담배를 이제 말아가지고 라이터는 없으니까 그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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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전기
말기는 불에
응.
전기를 아
전기선하고 전기선 이렇게 아스 시켜가지고 이제 불이 번쩍번쩍 하는 거 해가지고 아까
겁이 없으셨네. 이걸 어떻게.
그.
이제 그렇게 살았으니까 북한에 다 그렇게 했으니까.